경기도 성남에서 지난 사일 폐암으로 투병 중이던 급식 노동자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노조는 고인을 추모하기 위해서 도교육청에 분향소를 설치하려고 했지만 교육청과 경찰이 제재에 나서며 갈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진석 기자입니다.
경기도교육청 앞에 영정사진과 화환들이 놓였습니다. 향년 오십일 세의 나이로 지난 사일 폐암 투병 중에 숨진 학교 급식 노동자 이혜경 씨를 추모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씨는 십삼 년간 경기 성남의 고등학교와 중학교 등에서 급식을 조리하다 삼 년 전 폐암 말기를 진단받았습니다. 이 년에 걸친 심사 끝에 지난해 산업재해를 승인받았지만 산재를 인정받은 뒤 십일 개월 만에 숨졌습니다. 이 씨가 일했던 학교는 지어진 지 수십 년이 지나 조리흄 등 유해물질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경기지부 등 노조는 유족의 요청에 따라 어제 도교육청 입구에 분향소를 설치하려 했지만 출동한 경찰에 의해 제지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노조 간부 두 명이 연행됐고 간부 한 명은 응급실로 이송됐습니다. 노조는 오늘 오전 기자회견을 열고 교육감 면담과 급식실 산재를 막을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오히려 급식 노동자들은 폐암 일기 그 치료를 받고 다시 복귀를 하여도 바뀌지 않는 현장으로 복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책임 있게 마무리를 해야 한다고 저희는 요구하고 있습니다.
폐암 산재로 사망한 급식 노동자는 지금까지 경기도에서만 다섯 명, 폐암 의심 판정을 받은 현역 노동자는 백이십오 명에 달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급식실 조리 인원을 늘리는 한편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노후 급식실을 전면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EBS뉴스 서진석입니다.